와, 최강의 조합이다. 아이, 찐빵장 진짜. 네, 내일은 장날. 꼭 손두부 사야지. 기사님. 동초요? 동초가 뭐야? 동초는 난 처음 들어봤는데. 동초나무 시기예요. 동초겉절이. 동초? 동초가 뭐지? 너무 궁금한데? 동초는 뭐예요? 진과장은 손두부, 마개기사님 읍내 나가시나봐요. 진과장 봄뚝 말고요. 겨울초. 겨울초? 궁금한데? 진과장 내려가요. 동초, 동초, 동초? 동초? 동초가 뭐지? 뭐지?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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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궁금해. 동초가 뭔지 너무 궁금해. 아, 뭐 유채나물이라든지 뭐 이런 거? 유채나물? 아, 진과장. 어허, 순두부 사서 간장에 찍어야지. 두부조림 먹고 싶구나 하시네요. 아이고, 요 녀석들 아주 그냥 잘도 기어댕기네. 시장 두부 맛있죠? 고소하고 맛있고 두부조림을 해야죠. 캬하하. 밥 반찬. 밥 반찬으로도 그만이고요. 왜 울어요?
마개기사님, 즉석 순두부 사시면 간식을 안 빼시니 빼고 드세요. 사장님, 동초? 킹 왜 뒹굴거려? 우노. 사장님, 동치는 화초? <laughs> 진과장님, 아, 네네. 두부 납품을 10년 했어요. 잘 알아요. 마경이사님. 지연님, 들어봤는데요? 들어봤다고? 뭐지? 진과장님, 오, 좋은 정보 감사해요. 가을, 여름. 얘들이 참 뿔뿔이 잘도 흩어진다. 음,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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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진과장, 오, 좋은 정보 감사해요. 나는 나야, 소추. 너무 귀엽네요. 조나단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와요. 사장님, 두부는 생으로 먹어도 맛있어요. 맞아요. 그냥 먹어도 돼. 나는 우리 강아지들 내가 두부 쌀 때마다 두부 달라 그래가지고 두부도 좀 가끔씩 먹여요.